안녕하세요. 코인나인원입니다. 요즘처럼 시장이 들쑥날쑥할 때 슬슬 이 타이밍에 한번 주워볼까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고 나면 그 다음 드는 생각은 비트코인을 들고 갈까 아니면 이더리움을 들고 갈까 라는 고민이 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가격에 대한 예언 없이 두 코인의 성격만 내놓고 비중을 고정하는 방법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하루에 30-40%가 하락하는 날도 종종 있고 그에 대해서 뭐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반응이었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8에서 10%만 내려가도 굉장히 폭락처럼 느껴지고 체감이 굉장히 크게 오는데요. 같은 퍼센트인데 왜 그렇게 다르게 느껴질까요? 당연하지만 시가총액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몸집이 커지면 같은 마이너스 8%라도 움직인 돈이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단기 흔들림에 반응하기보다 무엇을 왜 들고 가는가를 먼저 정하는 게 이롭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담는 바구니의 두 축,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코인의 성격 차이를 알면 시황과 상관없이 내 비중을 흔들림 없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차트를 보며 비트코인의 특징이자 단점을 먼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느리다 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중앙 없이 모두가 확인하니까 느리지만 확정이 단단하죠. 예를 들어 카드를 긁으면 1초도 안 걸려 보입니다. 하지만 그건 카드사가 일단 믿어 라고 승인해주는 속도에 대한 착시입니다. 실제로 상점 계좌에 돈이 들어오는 정산은 보통 영업일 기준 1에서 3일 정도 걸립니다. 비트코인은 이런 중앙보증이 없습니다. 전 세계 노드가 같이 검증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시간은 걸려도 한 번 적힌 기록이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즉, 속도 대신 확장성을 택한 설계입니다. 느림은 단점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확정이 단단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기를 많이 쓴다라는 단점이 있는데요. 경비원 한 명이 지키는 건물과 100명이 지키는 건물, 어디가 더 안전할까요? 당연히 100명이 안전할 것 같죠? 대신 그만한 보안 비용이 듭니다. 비트코인의 전력 사용은 낭비뿐만이 아닙니다. 보안을 사는 비용입니다. 채굴 하드웨어 수익성 가정으로 전력 수요 범위를 추정합니다. 핵심은 구조이죠. 많은 에너지, 즉 높은 보안비, 장부를 함부로 바꾸지 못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단점으로는 안 바뀐다 라는 단점이 있죠. 비트코인의 규칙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불편하고 융통성 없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뒤집어 보면 누구도 마음대로 못 흔든다는 뜻입니다. 은행장도 정치인도 창시자도 마찬가지로 이 고집이 바로 신뢰의 원천이 됩니다. 반대로 이더리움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의 단점은 세 가지입니다. 반대로 보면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반대로 자주 바뀌는 습성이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유연하게 진화한다는 특징이죠. 이더리움은 큰 업그레이드를 자주 합니다. 예를 들어 2022년 머지로 작업 증명을 지분 증명으로 전환해서 에너지 사용을 99.95% 줄인 결과도 있고, 2024년 덴쿤에서는 EIP 일명 이제 Proto Danksharding으로 L2 데이터 처리 비용을 낮추는 기반을 깔아서 rollup 수수료 인하가 가능해졌습니다. 자주 바뀐다는 건 어떻게 보면 불안할 수 있지만 동시에 새 기능과 비용 절감을 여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큰손 유리 논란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큰 자금이 쉽게 못 빠져나가 네트워크를 지탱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지분 증명은 많이 맡길수록 더 자주 보상을 받는 구조라 편중 논란이 있습니다. 반대로 보면 큰 자금이 쉽게 이탈하지 못해 네트워크를 떠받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Staking 비율은 tracker마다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왔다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복잡하다는 특성이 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라고 하면 모방이 어려운 생태계라는 장벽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개념적으로 지갑, 가스, 레이어 2, 브릿지 이런 개념들이 어떻게 보면 초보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복잡함 덕분에 다양한 앱이나 서비스가 이 위에 올라탈 수 있고 따라하기 어려운 독창적인 어려운 생태계가 생기게 됩니다. 배울 건 많지만 익히면 쓸 것도 많다 라는 게 이제 현실적인 이더리움의 성격입니다. 한 줄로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은 느려도 확정이 안정적, 전기를 많이 써서 보안이 높고 잘 안 바뀌어 보수적인 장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자주 바꾸며 기능을 키우고 자본의 이해관계를 묶고 복잡함을 무기로 삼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를 기반으로 아주 간단하게 그림으로 머리에 박아둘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돌, 이더리움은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은 잘 안 변하죠. 한번 놓으면 그 자리에 오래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그대로 버팁니다. 그래서 기댈 수 있는 장부라는 말을 붙일 수가 있어요. 바꾸기 어렵다는 건 불편함도 있지만 동시에 누가 와서 마음대로 바꾸기 어렵다는 뜻이죠. 저는 이걸 기록을 오래 지키는 힘이라고 부릅니다. 빠른 길을 택하지 않은 대신 확정이 단단하고 시간이 지나도 그 기록을 믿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물은 계속 흐릅니다. 그릇이 바뀌면 모양도 달라져요. 처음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자주 바뀌지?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바뀜이 길을 내게 됩니다. 좁은 틈을 찾아서 흘러들고 작은 물줄기가 모여서 큰 강이 되죠. 저는 이걸 기능을 키우는 힘이라고 정리합니다. 뭔가를 올려서 쓰는 입장, 그러니까 앱이나 지갑, 레이어 2 같은 도구를 쓰는 입장에선 이 흐름이 큰 기회가 됩니다. 여기서 오해만 하나 막고 가겠습니다. 돌이라고 해서 무조건 느리고 물이라고 해서 무조건 불안한 건 아닙니다. 돌은 느림을 대가로 확정을 얻은 것이고 물은 변화를 대가로 확장을 얻은 것이죠. 성격이 조금 다를 뿐 좋고 나쁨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특성을 가지고 내 비중을 정하는 방법을 좀 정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목적입니다. 나는 이걸 보관 저축의 상자로 볼 것인가, 아니면 이거의 가능성을 보고 사용 참여의 상자로 볼 것인가. 만약에 보관이 목적이다. 값이 흔들림보다 기록이 오래 살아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돌 쪽에 점수를 더 주세요. 반대로 내가 조금 더 얼리 어답터이고 더 확장성을 가질 수 있다. 뭐 예를 들어 내가 on-chain 앱을 쓰고 지갑으로 왔다 갔다 하고 송금이나 결제도 가끔 한다면 이더리움 쪽에 더 점수를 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기간입니다.
아주 길게 들고 가는가, 아니면 중장기 안에서 변화 자체를 활용할 것인가. 아주 장기라면 매번 바뀌는 환경을 따라갈 필요가 적죠. 변화가 적은 쪽이 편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돌 쪽으로 기울게 되겠죠. 반대로 중장기에서 업그레이드나 수수료 구조 변화 같은 이벤트를 활용하고 싶다면 물 쪽으로 한 점을 더 얹습니다. 세 번째는 복잡도 허용입니다. 나는 세팅을 단순하게 두고 월 1회 점검으로 끝내고 싶은가? 아니면 도구 같은 거를 새로 받아들이고 배울 의향이 있는가? 전자라면 돌 쪽, 후자라면 물 쪽입니다. 여기까지가 세 칸 체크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유지입니다. 오늘 정한 비중은 월 1회만 만집니다. 급등락할 때는 눈으로만 보고 손은 가만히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이 세 가지 항목을 다시 빠르게 체크하는 겁니다. 내 목적이 바뀌었는지, 내 투자에 대한 기간에 대한 마음이 바뀌었는지, 복잡도를 더 감당할 수 있게 됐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결정 횟수를 줄이는 것이 성과와 마음에 모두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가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사람들이 약간 오해하는 게 항상 이더리움이 더 요동치고 변동성이 생길 때마다 이더리움이 더 힘들지 않느냐 라고 하는데 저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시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때는 비트코인이 더 흔들리기도 합니다. 반대로 이제 이더리움이 시장을 주도할 때도 있죠. 그런 거를 판단하기보다는 두 코인의 성격으로 비중을 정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BTC가 느리면 쓸모가 없다? 느림은 확정의 힘을 위한 선택이지 보이는 속도와 정산 속도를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더리움은 복잡해서 못하겠다. 보통 이더리움보다는 비트코인이라는 name value가 있듯이 가장 사람들이 먼저 접하는 것이 비트코인이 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에 대한 이해도와 아니면 원리 같은 것이 이더리움보다는 비트코인이 훨씬 더 잘 알려져 있죠. 본인 성향이 그런 걸 더 받아들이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하겠다 라고 하신다고 하면 비트코인에 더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더 공부할 수 있고 더 알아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이더리움도 전혀 나쁜 선택이 아닐 것 같습니다. 비슷한 맥락으로 이더리움의 큰 손율이면 끝났다 라는 편중 논란과 동시 이탈 억제 효과도 존재하기 때문에 맥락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뉴스가 나오면 비중을 바꾸자. 비중은 항상 어떻게 보면 장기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런 뉴스 하나하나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비중은 항상 유지를 하시고 월 1회만 그에 반해서 비중에 대한 치중을 바꿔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시황에 관해서 이제 잠깐 얘기를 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요즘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근 30% 가까이 이제 하락을 하면서 시장에 대한 심리가 좀 요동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최근 옵션 시장에서는 풋 수요가 늘고 단장기 변동성이 함께 뛰는 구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리포트들은 연만 9만 달러 이하 확률이 높아졌다는 데이터와 함께 하락 구간에서 put open interest가 이제 몰리는 현상을 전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단기 방어 심리가 커졌다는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4-2025 흐름을 보면 30일 실현 변동성이 과거보다 이제 낮은 구간에서 길게 이어지다가 이벤트 시기에 반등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즉 변동성이 모였다가 터지고 다시 이렇게 또 눕게 되는 사이클을 보여주게 되죠. 항상 고변동도 영원한 저변동도 없습니다. 반대로 이더리움 쪽 구조 변화를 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머지로 에너지 사용이 99% 감소하고 rollup 데이터 비용 인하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레이어 2의 체감 수수료 하락이 이어질수록 사용 참여 목적의 이더리움 활용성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기와 혼잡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둘 중 어떤 곳에 투자할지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해보자면 어느 곳에 투자를 하든 지금 투자를 하던 정답은 때때로 이제 시간마다 바뀌게 되죠. 하지만 두 코인의 성격은 오래 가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돌 같은 성격, 단단하고 잘 안 바뀌는 성격. 이더리움은 물처럼 유연하고 계속 진화하는 성격. 오늘 체크 3칸으로 여러분만의 비율을 정해보세요. 댓글에 또 나의 한 줄 규칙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코인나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